십일월 둘째 주 코스트코 이십 년차 고인물이 추천하는 할인템 호두과자 이번 주 할인 중. 가성비 좋은 호두과자를 반 갈라보니 호두 반 개가 통으로 들어있어요. 팥도 적당하고 너무 맛있어요. 지금 꼭 먹어야 하는 꼬막 비빔밥 이번 주 할인 중. 생각보다 양이 꽤 많아서 가성비에 놀라요. 미국산 프라임 채끝 스테이크 한 팩당 만원 할인. 팩당 할인이니 용량 작은 거 고르시면 더 이득. 임산부 커피로 유명한 오르조 유기농 보리차 이번 주까지 할인. 선물로도 좋고 커피 대신 먹기 좋아요. 유기농 바나나 오랜만에 할인. 가격 너무 좋아서 바로 집어가기. 단단하고 질 좋은 바나나. 코코 인기 상품 국내산 엠비사과 이번 주 할인 중. 과육이 단단한 사과 좋아하시면 꼭 드셔보세요. 매운 실비김치 이번 주 할인 중. 매운 겉절이 좋아하시면 무조건 호. 가격도 착해요. 이롬 유기농 레몬즙 이번 주 할인. 스틱 타입 레몬즙 하루에 한 포 오십 포 들어있어요. 분다버그 트로피칼 망고 이번 주까지 할인 중. 얼마 전 나온 신상 분다버그예요.